지금 게임 업계에서 아트 직군으로 있는 그 이상재라고 하고요. 이천구 년에 이제 한아전 입학을 해서 군대 다녀오고 복학을 한 뒤에 이천십육 년에 졸업한 이상재라고 합니다. 저는 첫 직장은 사실 캐릭터 원화는 아니었고요. 유아이 쪽으로 작업을 많이 했었어요. 서브컬처나 이제 캐릭터 원화를 워낙 좋아하기는 해도 그때 당시 때는 아, 상업적으로 나갈 만큼의 실력은 안 된다는 거를 현실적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다른 일부터 도전을 해보자 싶어가지고 유아이 쪽에서 진행을 하다가 캐릭터 원화로 다시 이렇게 넘어간 케이스입니다. 제가 게임업계에 있다 보니까 게임 쪽 관련된 주제에서 이제 질문이나 게임업계는 어떻게, 아트 직군은 어떻게 취업을 할 수 있나, 포트폴리오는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나, 어떤 포트폴리오가 좋나, 이런 식으로 질문을 받기도 하고 질문을 듣기도 하고 답을 주기도 하고 하면서 기본적으로 이제 그림을 어떤 식으로 매치하거나 뭐 어떤 느낌으로 취업에 유리한지 <laughs> 좀 이런 위주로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시골 출신이다 보니까 미술학원이 없었어요, 그쪽에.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이제 낙서를 되게 많이 하면서 그림을 좋아했었었는데 거기 가르쳐주는 데가 어디 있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한아전을 이렇게 알게 되었고, 이쪽에서 커리어를 쌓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입학을 하게 됐고 졸업을 해서 이렇게 좋게 좋게 지금 커리어를 올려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제가 이제 다시 재학을 하고 이제 그림을 그려서 교수님한테 이제 피드백을 받으면서 어떤 방향으로 진로 방향을 잡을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때 이제 제 그림 실력이 그렇게 좋지 않았던 시절이라 그림을 늦게 시작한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교수님이 봤을 때 아, 상재야, 너는 그림 실력이 한 중학교 레벨밖에 안 되는 것 같아, 그렇게 말해가지고 그때 너무 충격을 먹어가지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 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저는 프로젝트 과제를 많이 작업을 했었었고, 과제를 하면서 이 학년 때는 취업 준비를 조금 강하게 했어요. 다른 학생들보다. 음. 게임 쪽에서 취업을 하려고도 했었고 웹툰 쪽에서도 취업을 하려고 했었고, 아무튼 좀 그림에 관련된 공부를 좀 해보고자 싶어서 배워보고 더 좀 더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곳으로 가보고 싶었기 때문에 책도 내보고, 학교 다니면서 작은 도서라는 쪽에서 태권도 교본 그런 음. 책도 내보고 막 이런 식으로 게임 캐릭터 카드 일러스트 같은 것도 해보고 공모전도 진행하면서 그때부터 우수상이나 막 이런 걸 받기 시작해서 조금 조금씩 커리어를 올려나갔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자주 만나고 있는데요. 제 동기 중에 웹툰 작가도 계시고요. 지금 웹툰 작가에서 활동을 하시면서 좀 유명한 작가도 있고, 반대로 지금 디자인 쪽으로 변경을 하셔서 웹 디자인을 하시는 친구도 있고, 여러 가지 방향에서 좀 활약하고 있습니다. 실무 쪽으로 좀 많이 가르쳐 주셨어요. 덕분에 제가 포토샵을 하나도 몰랐었었는데 여기 들어왔을 때만 해도 포토샵부터 프리미어 프로까지 이제 여러 가지 작업을 차례차례 잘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지금은 잘 할 수 있게 돼서 게임 쪽에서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계속 계속 배워나가는 거잖아요.
네.
이제 사회생활이라는 것도 어쨌든 간 지금 여기에서 배웠던 거에 연장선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잘 다루고 그거를 이제 잘 이해하고 있다면은 사회생활에 나갔을 때 굉장히 편하겠죠. <laughs> 취업에도 굉장히 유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이제 캐릭터 원화가 일단 메인이기는 한데 일단 리드 역할을 하고 있고요. 보통은 작업 자체는 많이 안 하는 편이긴 한데 그림을 많이 봐서 이제 이 그림을 어떻게 상품화하고 어떻게 고객들한테 보여주냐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고, 또 위에서 날라오는 비난의 화살들을 열심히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 자체는 사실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전문적인 에이피아이 개발이나 에이아이 같은 에셋들도 이제 사용을 하면서 좀 더 앞으로 미래에 차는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를 미리 좀 경험을 하고자 그쪽 관련돼서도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좀 특이한 케이스라 일반적인 게임 업계보다는 좀 서브컬처 쪽에 좀 많이 강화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그런 업계에서는 좋은 점은 이제 웹툰이랑도 이어질 수 있고 캐주얼 게임이나 미소녀 게임, 뭐 수집형 알피지 같은 게임에 좀 유리한 경향이 있고, 요새는 좀 어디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는 리얼리티 있는 그림을 많이 그리다 보니까 오히려 수요가 적더라고요. 그쪽을 잘 하시는 분들은 이미 자리를 다 꿰찬 경우가 많아서 오히려 저 같은 경우가 조금 특이한 케이스가 돼버려서 오히려 이런 게 연봉 협상 때 유리하지 않았었나 생각을 좀 들기도 합니다.
커뮤니케이션이 가장 중요하다고는 생각은 하는데 이제 학력은 아무래도 상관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 학력은 생각보다 회사에서 안 봅니다. 저도 날고 긴다는 학력들 봐도 결국에는 이제 아트 쪽은 포트폴리오가 제일 강력한 무기가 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하나가 딱 봤는데 그게 이제 면접관의 마음을 한번 딱 들였다 놓으면은 웬만해서는 합격을 시켜주시더라고요. 그 어느 쪽으로 가든 본인이 선택한 길이니까 다 잘 하실 거라고 믿고, 한아전으로 오시면은 좋으신 교수님들이랑 좋으신 학생들, 선배들 다들 열심히 하려고 하고, 여기도 이제 취업에선 특히 강점인 학교다 보니까 오시면 매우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대학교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모님들도 있는가 하면은 대학교보다는 자녀의 꿈을 응원해 주시는 부모님들도 계시거든요. 이게 취업이라는 게 사실 어쨌든 간 사회생활을 하게 되는 거고, 사실 대학교를 안 나온다고 바로 취업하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 게임업계에서는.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군대 대신에 이제 그렇게 산업으로 가시는 경우도 꽤 있고, 게임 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오든 간에 그 본인이 진짜 열정적으로 좋아하는 게 있다면은 꼭 오셔서 한 번쯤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